제가 정치를 시작하게 된 것이 김대중 대통령님이 저를 발탁해서 그것 때문에 정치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청와대 정책기획수석으로 들어와서 어, 좀 보필해달라고 말씀 주셔서 당시에 주변에서 장관이나 뭐 모든 사람이 말렸습니다. 에, 왜냐하면 그때가 김대중 대통령님의 임기 마지막 해 이천이 년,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셨어요. 아드님 세 분이 다 스캔들에 관련돼 가지고 두 분이 구속돼 있었고 지지율은 십 퍼센트대고, 그러니까 임기도 얼마 안 남았는데 마지막에 가서 떠나는 대통령을 모시면 그것으로 관료로서는 끝인데 그래 왜 갈라 그러냐. 근데 저는 대통령이 오시라 그랬을 때 아, 그래도 가야지. 에, 제가 존경하는 대통령님이 저를 필요로 하다는데 안 간다는 게 말이 되냐. 근데, 근데 그것이 굉장히 저로서는 잘한 선택이었던 것이, 김대중 대통령님이 저를 부르신 것이 그해 오, 유월에 실시된 그 월드컵, 그걸 총괄 지휘 감독을 맡기셨어요. 정책기획수석에게. 그런데 그 월드컵이 기대 이상의 대성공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님 지지율이 제가 들어갈 때는 막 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었는데, 아, 이제 월드컵 끝나니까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셔가지고.
어, 예, 그랬을 거예요. 예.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님의 임기를 아주 국민들의 박수를 받아가면서 잘 마칠 수 있었고, 그래서 그게 이제 노무현 정부로 이어져서 노무현 인수위원회 부위원장을 하고, 노무현 정부의 경제부총리하고, 또 교육부총리하고, 또 사선의원하고 이렇게 정치활동으로 이어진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어, 광주는 저한테 정치 출발을 있게 한 김대중 대통령님의 정치적 그, 그 활동지니까요. 올 때마다 그 생각을 합니다.
뭐 캐치프레이즈랄까, 출마하신 것이 뭐 유능한 경제정당, 준비된 당 대표 이렇게 됐는데, 아무튼 경제적인 의미가 강하실 텐데 이제 출마하게 된 출마의 변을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육일삼 지방선거를 압승으로 이끈 그 다음 날 문재인 대통령이 수석회의에서 국민들에게 감사하지만 문재인 대통령 본인은 등골이 서늘할 정도로 두려움을 느낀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것은 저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일 년 구 개월 뒤에 치러야 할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은 이거는 경제심판 선거일 수밖에 없는데, 현재 우리가 처한 경제 여건이, 국내외 여건이 너무 어려워서 그 일 년 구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는 일이 참 힘들다.
예.
어떤 분들은 저를 보고 경제는 정부가 하는 거지 당이 뭘 어떻게 한다고 그런 소리를 하느냐 이렇게 의문을 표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것은 야당 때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여당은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져야 되는 당정청이 여당은 공동운명체죠. 그래서 나 같은 경제 전문가가 뒷짐지고 앉아 있을 수 있느냐. 당이 일 년 구 개월엔 틀림없이 어려운 시기를 맞는데 미리 준비해서 그걸 극복해야 될 거 아니냐. 또 저는 문재인 정부 국정운영 설계도를 만든 국정기획자문위원장으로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어, 이 경제 살리는 당대표가 되어서 문, 에, 그, 저, 총선 압승을 통해서 문재인 정부 성공도 뒷받침하고 또 차기 정권 재창출의 기반도 만들자, 그런 뜻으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아, 죽은 세포 대 새세포. 예, 물론 생물학적이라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아, 그거는 음, 세대 교체를 강조하는 건 좋습니다.
그 부분은
저도 세대 교체에 동의합니다. 어, 그것은 당은 변화하는 세상을 빠르게 반영해야 되니까 어, 이 좋은 인재를 발굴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특히 청년과 여성들 중에 뛰어난 사람들이 우리 당에 와서 훈련되어서 좋은 인재로 성장하게 만들어줘야 되죠. 그런데 지금 당대표라는 자리는 지금 국민들이 당대표에게 가장 요구하는 게 뭔가? 그거는 어, 경제를 살려달라. 당이 처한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서도 특히 경제를 살려달라는 그거를 지금 요구하고 있는데, 경제를 살리는 데 필요한 금융개혁, 이것은 연령이 젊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경험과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그런 경륜, 성과, 이것이 있는 사람이 해야만 안정감 있게 국민들이 믿고 따라올 수 있고 정부가 믿고 따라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점에서 지금 시점에 요구하는 그 당대표는 저 같은 사람이 저는 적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순히 생물학적 나이를 가지고 어, 교체를 얘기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어, 레이건과 먼데일 사이에 선거전이 있었을 때 먼데일이 세대교체론을 주장하니까 레이건이 점잖게 한마디 했죠. 나는 먼데일 후보가 어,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부족하다고 어, 폄하하지는 않겠다라는 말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의 물리적인 나이, 이렇게 저 물리적으로 연령은 많아도 아주 젊은 사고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꾸로도 있어요.
어, 젊은 사람이 노인 사고를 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얼마나 눈과 귀를 열어놓고 세상과 잘 소통하느냐. 그 점에 대해서는 저는 누구보다도 자신이 있습니다.
예. 지금 평화, 민주평화당이 있다 말씀이죠. 바른미래당도 있고 호남 쪽에 봐서는 그래도 지역에서는 평화당 의원들이나 현역, 현직 의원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과 관련해서 평화당 쪽에서 자꾸 뭐 연합이니 연대니 통일이니 이런 것들, 통합이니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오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좀 명확하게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지금 우리가 선택할 일은 전략적 협치를 어떻게 야당과 만들어내느냐인데, 이것을 위해서는 우선 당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일체감을 가지고 운영되게 해야 하고, 그렇게, 그다, 어, 그렇게 하고 당정청이 당정협의를 또 잘해서 일체감을 갖도록 하고, 그래서 대야 협상도 당만 하는 게 아니라 정부와 청와대가 함께 입체적으로 해, 해 들어가는, 첫째는 당의 통합이 중요하다. 일체감 형성이 중요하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당을 저는 지금처럼 소수만 참여하는 이런 야당 대 시스템 갖고는 안 되고, 경제혁신본부와 정당혁신본부의 시스템으로 가서 어, 모든 백이십구 명의 우리 당 의원은 물론이고 원외위원장, 기초자치단체 장들이 함께 참여해서 자신들의 전문성과 창의성을 살릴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으로 가려고 하는 것이죠. 당 대표가인 제가 스스로 나서서 우리, 우리 국회가 일여 사당 체제 아닙니까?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야당 대표하고 최소한도 한 번은 만나서 어, 모든 걸 털어놓고 얘기하겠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다섯 명 모두가 만나서 국회와 국정의 여러 가지 현안을 충분히 논의하면 어, 이런 요소들이 합쳐져서 전략적 협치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당내에 어떤 기구를 두신다든가?
음, 저는 뭐 추미애 대표가 운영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시스템으로 운영하려고 그러는데요. 저는 호남의 문제는 어, 과거 그 지긋지긋하던 그놈의 호남 홀대론, 이것은 어, 문재인 정부 일 년 동안 공공부문에서는 완전히 해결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공공부문 호남의 주요 인사들이 주요 자리에서 어, 맹활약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좋은 기회를 이용해서 호남의 민간 분야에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유치하고 정착시켜야 됩니다. 마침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 경제 전문가죠. 또 일자리 위원회 부위원장 출신 아닙니까? 또 김영록 위원장도 경제 전문가고, 그렇다면 이 좋은 기회에 두 분과 의논해서 국회의원 광주 전남의 세 분, 전북까지 합쳐서 다섯 분 가지고는 호남 지역 지역에서 일어나는 여러 문제를 대변하기에 부족하니까 호남 그 균형발전 특위를 만들어서 호남의 지역마다 지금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업들이 서로 연계해서 운영되고 타이밍을 서로 맞춰야 되고 에스오씨의 배분도 그것을 연결해 가면서 돼야 되는데, 이게 입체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당이 중심에서 그걸 교통정리해주고 필요한 예산 지원 신속히 뒷, 뒷가게 바로 뒷받침해주게 하고 이러한 조치들을 해줘야 되는데, 지방정부와 중앙정부 간에, 국회와 또 호남 지역 현장과 국회 간에 여러 가지 현안, 예산 지원 이런 것들을 연계해서 어, 추진하는 호남 균형발전특별위원회를 운영하겠다는 것이죠. 한전공대 에너지밸리 문제는 에, 우선 이제 이 한전공대를 설립하는 과정에 주변에 있는 대학이 뭘라고 새로운 대학을 만드냐, 대학 많은데 우리 대학에다 지원하면 될 일이지 그러는데, 어, 현실적으로는 제가 울, 교육부총리 때 울산공대를, 이제 울산과기대죠.
많아요. 예.
울산과기대를 만들어서 그게 성공시킨 사례가 있는데요. 어, 영남 지역하고 비교해보면 영남 지역에는 포항공대, 울산과기대 등 이공계 분야에 좋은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좋은 대학이 있는데 반하여 광주는 그게 좀 부족해요.
예.
그러면 한, 예, 예.
지스트라고, 지스트 일종의, 예.
그러나 여러 가지 인재의 공급 양과 질에서 부족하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 광주에 한전이 옮겨오면 한전 발전을 에너지밸리로 발전시키려면 거기에 많은 그 분야의 인력이 필요하니까 한전공대를 만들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만드는데 이제 가장 갈등을 일으키는 게 주변 대학이니까 주변 대학과 어떻게 협력적 교육 관계를 만들 거냐, 그것을 잘 만들어주면 된다고 보고, 여기에 당이 적극적으로 조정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예산 지원이나 뭐 학교 부지 확보 이런 거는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 양공과 예, 예, 예.
군공항 이전은 전국에서 지금 광주하고 대구하고 수원 세 군데가 네, 대도시 군공항 이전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서 세 지역이 똑같은 여건입니다.
수원이니까 잠깐 지적을 하시네요.
군공항 주변에 에, 저 사람들이 한 오륙십만 명씩 모여 살다 보니까 에, 공항이 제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소음 피해와 안전사고 위험 때문에 군공항이라고 하면 항상 완전 무장을 하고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쉬지 않고 뜨고 내리는 기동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걸 지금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군력 강화 차원에서도 군공항을 선진국의 모델처럼 에, 저 섬이나 저 뭐 사막이나 어, 아니면 저 바닷가 해안 쪽으로 옮겨야 될 필요가 있어서 어, 법이 통과돼서 법에 따라서 이용이 되고 있는데, 이걸 수원에서 제일 앞서가면서 운영을 해보니까 이전 이 군공항이 있어서 이전해가는 자치단체 장하고 군공항이 이, 이, 저 이전 받아야 하는 자치단체 장 간의 이견이 너무 크고 그 갈등 조정을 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너무 많이 들어요.
예. 네. 이전 지구.
그래서 이 조정은 하되 이건 결국은 국가 사업이니까 국가가, 국방부가 최종 결정, 의사결정을 하는 시한을 둬야 되고, 어, 공론화 조정위원회라는 절차를 만들어서 해서, 어, 그 벌써 얘기 나온 지가 몇 년인데 실질적 진전이 이루어지게 만들어줘야 되겠다. 네, 우리 광주 전남은 어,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그리고 문재인 정부를 만들어낸 실질적인 주역입니다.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성지라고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죠. 그리고 우리 민주당이 잘못했을 때는 아프게 매를 때리셨지만 그러나 언제나 큰 품으로 끌어안는 우리 민주당으로 봐서는 어머니와 같은 도시입니다. 아, 특히나 저는 어, 김대중 대통령의 총애를 받고 공직생활을 통해서 정치 입문까지 했기 때문에 어, 광주에 대한 무한한 그 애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제가 당대표가 되면은 다른 지역보다 오랜 세월 에, 경제적으로 차별받아온 광주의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에, 공공부문은 해결이 됐으니까 민간 분야에서 일자리가 좋은 게 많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광주의 여러 가지 에, 지역 발전 사업들 한 열두 개가 광주 전남 지역에 있는데 이것을 전체를 잘 연결해서 효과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그런 호남 균형발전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신속하고 잘 체계적으로 연결돼서 개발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김영록 전남지사를 비롯한 기초단체장, 또 이용섭 그 광주시장과 긴밀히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